안녕하세요. 축구교육방송 륭티비입니다. 얼마 전 유튜브 인기 채널이죠. 동구, 동네 축구 고수의 독립구단 TNT 핏투게더 에프씨가 소개됐습니다. 덕분에 엘리트 혹은 마니아층만 알고 있었던 이 독립구단 티엔티를 더 많은 축구팬들, 다양한 축구팬들께서 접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 우선 그래도 한 번 더 간단하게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티엔티 에프씨는 쉽게 말해서 현실판 청춘 에프씨입니다. 아, 프로에서 방출된 선수들이 혹은 고등학교, 대학에서 프로를 가지 못한 선수들이 다시 프로를 갈 수 있게 그런 선수들끼리 모여서 훈련과 경기를 하는 팀이고요. 이 축구는 개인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팀 훈련이 필요합니다. 혼자서 런닝을 뛰거나 헬스장을 가거나 이렇게는 몸을 절대 못 만들어요. 저는 이 팀의 단장을 맡고 있고 우리 팀은 이 활동을 만 오 년째 해오고 있습니다. 티엔티가 지금 이렇게 단단하게 진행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이 팀을 처음부터 어떤 독립구단 만들자 이렇게 목적을 갖고 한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하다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끝나고 어떤 한 선수가 굉장히 잘했던 선수인데 부상 때문에 한 일 년 놀았던 선수가 갑자기 브라질 월드컵 끝나고 나서 K리그 투, 당시 이 부 리그 팀에 재기를 하게 되면서 축구계 이상하게 소문이 들었어요. <laughs> 티엔티라는 팀이 있는데 거기 가면은 뭐 다시 훈련해서 팀 찾아갈 수 있다. 전혀 그렇지 않았는데 그게 여름이었으니까 그 직전 육 개월 전 겨울에 팀에서 방출된 선수들이 두 명, 세 명, 네 명 모이게 되면서 그런 선수들의 숫자가 많아지고, 그럼 자연스럽게 제 입장에서도 어? 이제는 일요일 날만 훈련하는 게 아니라 그런 선수들끼리 평일에도 훈련해야겠네, 두 번 해야겠네, <laughs> 네 번 해야겠네, 다섯 번 해야겠네, 코치가 필요하네, 뭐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또 티엔티가 단단한 게 그 오 년이라는 독립구단으로 쭉 성장하는 과정에서 정말 많은 시행착오와 오류들을 겪었고 또 수정해 나갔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것들이 노하우가 됐어요. 그래서 시즌 단위로 모든 팀에 대한 운영 방법이 매뉴얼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훈련 프로그램이나 강도나 훈련 분위기나 선수 모집의 흐름이나 심지어 연습 경기 상대 섭외나 요쯤 되면 어느 팀을 잡아야 된다, 요쯤 되면 훈련 강도를 어떻게 높여야 된다, 어떻게 조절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사이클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노하우가 바로 독립구단 티엔티의 가장 큰 경쟁력입니다. 서론이 좀 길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 년 하다 보니까 축구계에서는 웬만큼 티엔티에프씨를 다 압니다. 초창기 때는 대학팀이나 케이 쓰리 팀한테 연습 경기 해달라 그래도 잘 안 해줬거든요. 야, 니네 뭔데? 동호회 아니야? 막 이랬었는데 이제는 인지도가 생기고 인식이 다 공감이 되니까 오히려 프로팀에서 먼저 연락이 오셔서 어, 티엔티 요번에 좀 좋은 선수들 많다면서 그러면서 경기 의뢰가 먼저 들어오는 경우도 요즘엔 많습니다. 오늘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축구 현장에, 축구팀에 아직까지는 생소한 이 풋볼 사이언스, 축구 과학 요소가 들어왔을 때 얼마나 시너지를 냈냐, 이런 것들을 좀 아주 기초적으로 얘기를 하고 싶은데 뭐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올해 티엔티 에프씨가 한국의 풋볼 사이언스 기업인 핏투게더와 메인 파트너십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저도 올해 일월부터는 아예 합류를 해서 풋볼 expert 팀을 이끌고 같이 일을 하고 있고요. 티엔티는 독립구단이지만 한국에서 아마 가장 과학적인 축구팀일 겁니다. 그러니까 FIFA EPTS, 그러니까 Electronic Performance Tracking and System, 그러니까 과학 장비를 활용해서 축구를 활성화시킨다, 뭐 그런 파트인데 이런 EPTS 요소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요. 최첨단 테크놀로지를 거의 매 훈련 때 활용을 하면서 선수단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티엔티, 우리 팀이 지금까지 매해 평균 열 명 정도 국내외 프로 무대로 진출을 했어요. 여기서 훈련을 하면서. 근데 보통 사실 이게 여름엔 적거든요. 왜냐면 여름에는 각 팀별로 이제 즉시 전력감을 선발을 하니까 선수를 많이 영입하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보통 정말 많아야 세 명 이렇게 다시 프로팀을 찾아가는데 올해는 다섯 명이 확정됐습니다. 오피셜도 이미 한 명 떴고요. 에프씨 안양의 안성빈 선수. 성빈아 축하해. 넌 잘할 거야. 가서 죽여버려. 역대급 실적입니다. 선수들이 잘했어요. 선수들이 잘해서 선수들이 장-, 간 거지만 분명히 저는 그 관-, 단계에서 이 스포츠 과학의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떤 게 있냐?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죠. 티엔티에프씨는 매일 오전에 훈련을 진행합니다. 목동에 위치한 양천구 해누리구장에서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고정적으로 훈련을 하는데요. 저 역시 한 세 번 정도 주 삼 회는 훈련장을 나가고 있어요. 가서 코칭도 하기도 하고 선수들 관찰하기도 하고. 그런데 보통 지도자분들이 이제 훈련장에 나가면 자신의 눈으로 선수들을 관찰하고 팀을 관찰하잖아요. 여기서 한 단계가 나아간다면 이제 훈련이나 경기를 영상으로 촬영해서 나중에 이제 복귀하면서 돌려보는 게 되겠죠. 그러면 아까 훈련장에서 봤던 것들을 나중에 들어와서 영상으로 확인하게 된다면 아까 훈련장에서 자신이 봤던 것에 대해서 생각을 좀 다르게 할 수도 있고 혹은 맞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더 확신을 갖게 될 수도 있죠. 그런데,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까지는 주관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누가 보냐에 따라서 거기에 대한 의견이 달라질 수 있다는 뜻이죠. 한 상황에 따라서 공격수 출신이 보는 거랑 골키퍼 출신이 보는 거랑 뭐 수비수 출신이 보는 거랑 보는 관점의 우선순위가 달라질 수 있거든요. 물론 축구가 정답이 없기 때문에 근거만 있다면 다 정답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여기에 아까 말씀드린 축구과학, 이 풋볼 사이언스의 EPTS 요소가 도입이 되면 이거는 숫자와 근거 데이터로 말하는 팩폭이 됩니다. 예를 들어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이 선수가 몇 킬로미터를 뛰는지, 스프린트를 몇 개를 하는지, 언제 하는지, 어디서 하는지, 최고 속도가 얼마나 나오는지, 누적된 피로도, workload가 얼마나 쌓여 있는지, 상황에 따라서 라인 간의 간격이 얼마나 벌어지는지, 속도 변화는 또 그럼 어떻게 발생을 하는지, 체력이 떨어져도 중요한 상황에서 얼마나 어느 정도의 폭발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숫자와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지도자 입장에서는 경기장에서 자기가 직접 관찰한 내 눈, 내 눈 여기에 들어와서 영상으로 확인한 그런 부분, 그리고 데이터에 대한 분석, 이렇게 되면 세 가지 방법으로 한 상황을 분석하는 게 가능합니다. 이게 진짜 분석이자 진짜 축구죠. 하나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이번 여름에 티엔티에서 프로팀으로 재기에 성공한 한 선수의 사례입니다. 그러니까 그 프로팀에서 우리랑 연습 경기도 하고 우리의 훈련 또 관찰을 하러 오기도 하면서 관심을 보였어요.
저 선수 괜찮은데? 근데 다 괜찮아 보이는데 이 선수가 그래도 육 개월의 공백이 있잖아. 야, 이거 경기 체력 괜찮을까? 우리는 여름에 영입해서 바로 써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래서 제가 방법을 찾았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그 선수가 우리 팀에서 활동하면서 쌓아왔던 그런 모든 훈련 누적 데이터, 그리고 경기 데이터, 아까 말씀드린 EPTS로 수집한 팩트 폭력, 이런 것들을 지금 K리그에 있는 레벨이나 어떻게 보면 그 선수의 성인 카테고리 레벨, 세계적인 레벨, 그런 부분과 어느 정도 비교를 해서 보여줬어요. 그래서 모든 궁금증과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 프로팀의 지도자분들도 이제 자료를 보면은 수치가 다 나오니까 그 선수가 결코 지금 신체적인 요소가 떨어지지 않음을 인지를 한 거니까 뭐 영입에 더욱더 확신을 가질 수 있었겠죠. FIFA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지만 FIFA에서 이 EPTS 요소를 도입한 건 겨우 오 년밖에 안 됩니다. 핏투게더는 FIFA의 인증을 받은 전 세계 EPTS 여섯 개 기업 중에 하나고 아시아에선 유일해요. 또 어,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laughs> 예, K리그를 삼 년 동안 후원을 하면서 K리그 십오 세, 십팔 세, 뭐 성인까지 풋볼 사이언스를 통한 축구 발전에 함께 하고 있고, 또 하나 대한축구협회가 올해부터 진행하는 유소년 역량지표 개발 사업에도 함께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풋볼 사이언스는 이미 전 세계 축구 선진국에서 축구 현장에 깊숙하게 관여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선수들의 심장박동과 활동 기록들이 스텝에게 전달되는 세상이에요. 우리 지난 러시아 월드컵 때 확인했었잖아요. 또 간단한 혈액 검사를 통해서 선수들의 신체 리듬과 개별 식단까지 제공하는 시대입니다. 국내나 해외나 같은 게 이런 과학 요소가 현장에 반영되는 것에 대해서 조금 거부감 그리고 두려움도 현장은 있어요. 예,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감정을 좀 느끼는데, 그런데 이 두려움은 있지만 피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과학 요소가 현장에 들어온 걸 이제는 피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다만 한국은 우리말의 또 문화적인 특성상 특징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생각보다 또 빠르게 도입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티도 발달돼 있고 인터넷도 고도화돼 있고 또 무엇보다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지도자들의 배움에 대한 열정이 대단합니다. 실제로 올해 K리그 유소년 지도자들, 십오 세, 십팔 세 지도자를 대상으로 이런 EPTS 활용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몇 차례 강의나 그런 설명을 했었는데 어, 열의가 대단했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정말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풋볼 사이언스에 대한 이런 학문적인 요소는 우리가 축구 선진국들에 비해서 조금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아니면 좀 많이 부족할 수도 있겠죠. 대신에 적용은 말씀드린 대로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빠를 수 있습니다. 뭐 분명한 건 이번 이십 세 월드컵에서 우리 정정용 호가 그랬듯이 외국의 좋은 사례를 연구하여 한국화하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말씀드린 대로 외국에서 좋은 사례, 좋은 레퍼런스가 있다고 해서 그게 분명히 한국 상황에 맞는 건 아닙니다. 축구는 과학이 아니지만 분명 과학은 축구를 발전시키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될 겁니다. 이런 풋볼 사이언스에 대한 적용 사례 앞으로 륭티비에서 단계별로 다양하게 조금 더 깊게 같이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티엔티라는 축구 독립 축구단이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육 개월 동안 몸 만들면서 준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티엔티와 이제 에프씨 안양에서 연-, 연습 경기를 뛰었는데 이제 그때 또 김영일 감독님께서 좋게 보시고 또 이렇게 믿음을 주셔서 안양에 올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 팀에 남아있는 어린 선수들, 많은 선수들이 있는데 그 선수들이 저를 보면서 다시금 희망을 갖고 또 잘 준비해서 또 좋은 선수로 성장되기를 또 바라고 더 많은 선수들이 프로의 팀에 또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